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김동혁 원장입니다. 예전에 알려드렸던 목디스크에 정말 좋은 도리도리 운동법 기억하시나요? 저희는 사실 목디스크에 이 이상 좋은 운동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목디스크 환자를 치료하면서 쌓인 노하우를 바탕으로 만든 운동이기 때문인데요. 저희 병원에서 목디스크 치료를 받는 분들에게만 도리도리 운동을 가르쳐 드리다가 병원 외부에서 목디스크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해 유튜브에 공개를 해드린 겁니다. 도리도리 운동은 벌써 100만 조회수를 가까이 기록하게 됐고요. 실제로 효과를 봤다는 수많은 댓글이 달렸는데요. 오늘은 댓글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몇 가지 질문들이 있어 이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은 도리도리 운동을 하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괜찮은 건가요? 입니다. 도리도리 운동을 해봤는데 모래가 갈리는 소리, 뼈가 갈리는 소리, 서걱서걱 소리 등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이런 소리가 들리는데도 운동을 계속해도 괜찮은지 걱정된다 면서 댓글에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도리도리 운동을 하다가 모래나 뼈가 갈리는 소리가 날 수 있지만 실제로 뼈가 갈리는 것이 아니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특히 목 근육이 많이 굳어 있을수록 소리가 많이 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근육이 풀리면 일반적으로 소리도 덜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리 전혀 신경 쓰지 말고 운동을 계속 해주시면 좋습니다. 단 소리와 함께 통증이 나타나거나 증상이 심해진다면 그때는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소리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요. 평소에 목을 돌리다가 우연히 어떤 각도에서 우두둑 소리가 나면서 그걸 시원하다고 느끼신 후 여기에 맛이 들려서 일부러 소리가 나도록 동작을 반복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심지어 손으로 머리와 턱을 잡고 목을 이렇게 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 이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에 아주 안 좋은 습관인데요. 목의 퇴행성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누워서 도리도리 운동을 해도 되나요? 인데요. 이 질문은 운동을 제대로 이해를 못 하셔서 나온 질문입니다. 도리도리 운동은 고개를 도리도리만 한다고 되는 운동이 아니고요. 가능한 목의 힘을 최대한 뺀 상태에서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누워서 운동을 하게 되시면 머리가 베개와 마찰하기 때문에 운동을 할 수 없겠죠. 이해를 돕기 위해 다시 한번 도리도리 운동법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머리를 몸통의 중앙에 두고 심호흡을 몇 번 하면서 몸의 근육을 이완시킨 다음에 목과 어깨에 힘을 빼도록 합니다. 그리고 정면을 보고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만 하면 되는 간단한 운동인데요. 이때 도리도리 운동의 목표는 단 하나, 목과 승모근의 긴장이 빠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도리도리 운동과 다른 운동의 차이점이 바로 힘을 빼는 것입니다. 보통 운동은 허리나 무릎 등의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죠. 하지만 이와 달리 목 근육은 강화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힘을 빼줘야 합니다. 왜 목에 힘을 빼줘야 하냐면요, 목디스크 환자들은 통증 때문에 목에 지속적인 힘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프다고 목에 힘을 주게 되면 목 주변의 근육과 인대 등이 더 굳어지고 긴장되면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거죠. 이런 악순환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목에 힘을 빼줘야 하는데 도리도리 운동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목이나 머리에 힘을 주고 힘을 주고 이렇게 억지로 돌리듯이 하면 절대 안 되고요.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바람만 불어도 고개가 돌아가는 느낌으로 가볍게 가볍게 해주시는 운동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이런 질문이 나왔는지 생각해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영상을 안 보시고 딱 운동법 그 부분만 보시기 때문에 제대로 이해를 못 하셔서 생긴 질문입니다. 어떤 운동을 배울 때는 그 운동에 대한 이론과 주의사항을 충분히 알아야 합니다. 이론과 주의사항을 제대로 보지 않고 하는 법만 대강 봐서 흉내내면 그 운동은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증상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어떤 운동이든 그 운동을 제대로 배워서 한 가지 운동이라도 정확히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죠. 수많은 운동을 대강 겉모습만 보고 여러 가지 운동을 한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특히 저희 유튜브 운동 영상에서 운동 방법 시작 시간을 댓글에 표시하고 다른 분들이 그 부분만 보도록 유도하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희가 영상 분량을 일부러 늘리려는 게 아니고요. 이 운동에 대해 충분히 알고 계셔야 할 이론과 주의사항을 넣은 것입니다. 따라서 완벽히 이해가 되실 때까지 영상을 반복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바로 도리도리 운동을 하는데 어지러워요 입니다. 귀의 평형을 유지하는 전정기관이 약한 분들은 도리도리 운동을 하면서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어지러움을 느끼는 분들은 다음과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선을 멀리 한 곳에 고정하시고 운동을 해보는 건데요. 시선을 왔다 갔다 하면 어지럽기 때문에 멀리 떨어진 한 물체를 바라보면서 하면 덜 어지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지러우면 눈을 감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눈을 감고 하면 확실히 덜 어지럽습니다. 그런데 만약 눈을 감고 해봤는데도 어지럽다면 이 운동을 하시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질문입니다. 도리도리 운동 몇 초씩, 몇 번씩 하면 좋나요? 인데요. 사실 저희는 운동을 알려드릴 때 몇 초씩, 몇 번씩 하는지 잘 말씀을 안 드립니다. 왜냐하면 환자분마다 증상의 정도가 다르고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본인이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해보시면 자신에게 맞는 횟수와 시간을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모든 운동은 일반적으로 무리하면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도리도리 운동은 힘을 극도로 빼는 운동이기 때문에 많이 한다고 무리가 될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까 틈나는 대로 자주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어떠한 이유이든 운동을 하다가 통증이 발생하거나 증상이 심해진다면 반드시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목디스크로 고민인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미국 통증학회에서도 발표했듯이 목디스크는 허리디스크보다 치료가 쉽고 빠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이유는 목은 면적이 허리보다 작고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인데요. 근육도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치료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면적이 작기 때문에 침, 약침, 추나 치료를 진행하기도 훨씬 더 용이하죠. 추나 치료의 경우 두 손으로 목 전체를 한 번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근육과 인대를 전체적으로 풀기도 쉽습니다. 또한 목은 허리보다 하중을 덜 받고 움직임도 크지 않기 때문에 운동법과 생활관리법도 훨씬 더 쉬운 편입니다. 허리는 오래 앉지 말라, 방바닥에 앉지 말라 등 지켜야 할 생활 습관도 많고, 운동 또한 허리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에서부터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 등 굉장히 종류가 많죠. 하지만 목은 단 한 가지, 고개를 숙이는 거북목 자세만 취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목 운동은 강화 운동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힘 빼는 도리도리 운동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자세한 도리도리 운동법은 아래 첫 번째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